안녕하세요. 잡블로그 김소장입니다. 아, 잠깐만요. 머핀 좀 해야 되겠다. 지금 오늘 지금 어, 영상은 한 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제가 지금 주제를 어떻게 얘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 지금 댓글 중에 지금 이웃은 아니시지만은 제가 써놓은 글에 아직도 조회수에 대한 고민이 많은 때라 오늘도 배움의 마음으로 잘 보고 갑니다. 이 댓글을 보고 제가 좀 비도 오고 좀 조용하길래 생각을 좀 했죠. 요 지금 이 글을 보고 그 댓글을 남겨주신 건데, 김 소장이 네이버 블로그 조회수에 대한 의문점, 조회수 증가 키워드 최적화 그에 따른 테스트 칠 개월의 결과에 대한 결론, 이 내용인데, 지금 모바일 내용으로 보면은 지금 요런 식의 이제 우리 스마트폰으로 내용을 볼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오늘 약간 주소는 없는데, 어, 일단 요분 지금 글에 따라 가지고 제가 오늘 화두를 정해서 한번 주제를 정해 봤습니다. 어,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우리 네이버 블로그 분들이 하셔야 될 게 초보 때 이제 할 일, 그 다음에 서로 이웃 맺기 관계, 그 다음에 일일 일 포스팅을 해야 될 이유, 요 세 가지인데요. 어, 제 같은 경우에는 이천, 지금 보자, 이천십구 년도 삼월 달부터 블로그를 시작했으니까 현재 기준으로 한다면 삼 년하고도 현재 오 개월 차 접어들었다 보면 되겠죠. 지금 내용상 보면 제 같은 경우에 지금 블로그 이웃분은 팔천 명, 오늘 조회수는 육천백삼십구 명, 누적 조회수는 이렇게 됩니다. 다만 이제 이 이웃분 중에서 거의 한, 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 활동을 안 하실 거예요. 지금 저하고 예전에 제가 서로 <laughs> 초보, 초보일 때 서로 이웃 납치 시도해가지고 이웃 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도 교류하고 계신 뭐 강백이 님도 계시고, 뭐 누수의 신이나 누수의 신님도 계시고, 누수의 반장님도 계시고, 또 누구지, 연희님도 계시고, 윤불리꾸님도 계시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전동 자동 자동차인가 그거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분 많아요. 교류하시는 분들. 여기 보시면 제가 댓글 뭐 이백이십 개인데 제가 일일이 답변을 다 달아드려요. 뭐 이런 식으로 쭉 기계적인 답변도 있습니다. 네, 항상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한 팔월 되세요. 아니면은 뭐 윤불입구구님 같이 요렇게 뭐 조회수가 많으셔 수익도 따라갈 줄 알았는데 비례하는 건 아니군요. 아니면 뭐 요거는 개인적인 내용이니까 저도 똑같이 이렇게 답변해드리고, 뭐 이렇게 이제 기계적인 내용도 있고, 뭐 반포 삼정부동산님도 자주 뵙는 분이시죠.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웃수가 많으면 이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어, 어떤 형식으로 하느냐 하면은, 어, 오늘 좀 두서가 좀 없을 거예요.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음, 제 여기 휴대폰 화면입니다. 제 휴대폰 화면으로 보면은, 자, 요렇게 가서 지금 보면, 죄송하지만 메뉴에 <laughs> 우리 부평 좋은집 부동산 이거 들어갔죠. 여기 보시면은 제가 댓글을 달아놨는데 여기 있네. 정성스러운 좋은 포스팅 잘 보고 갑니다. 비가 와서 몸이 무거운 하루지만 화이팅 하셔서 즐거운 행복한 하루 화요일 건강히 보내셔요. 이렇게 보냈지만은, 어, 부평 좋은집 부동산님께서는 노력하시는 모습 멋지시네요. 이렇게 보내세요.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지금은 댓글 달 시간은 안 되겠지만은 뭐 개인적인 주관도 섞어서 쓰고, 어떤 경우에는 뭐 이렇게 우측 요거 점쟁이 누르시면 클립보드 같은 게 나와요. 그럼 제가 복사해놓은 글들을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붙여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붙여 넣는다든지 해서 뭐 떼우죠. 일단 요건 요까지 하고, 아까 전에 지금 보자, 초보라고 하시면서 지금 이제, 이제 얼마 안 되셔가지고 조회수 고민이 많으신 분 이제 내용을 다시 갈 건데, 이제 실질적으로 초보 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지금 이 호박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조회수는 어 전체는 누적수는 석 달 하셨지만 천사백구십일 명, 오늘 하루 사십팔 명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누적 글수는 마흔네 개 이렇게 쭉 글을 써놓으셨죠. 그리고 보면 이렇게 보시면 블로그 효능과 블로그의 부작용이란 이 글을 제가 좀 읽어봤습니다. 제 스스로도 조금 생각을 좀 하게 되고 반성을 하게 되는 내용이었는데, 어, 블로그를 하면서 나에게 일어난 변화가 있다. 바로 넓은 정보를 빠르게 접속할 수 있게, 됐, 있게 된 것이다. 이게 바로 블로그. 당연히 맞습니다. 저도 공감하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함이었다. 제가 지금 현재 부동산도 하고 대출 업무도 하고 대출 상담도 하고 그냥 오지랖 있게 하죠. 실제로 또 인테리어 업무도 보고 있지만 그거는 제가 표면적으로 내세우지 않습니다. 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웃이다. 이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다양하다고, 효능이 이처럼 다양하다 이렇게 보면서 제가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돈, 부작용, 하, 돈 참 이게 맞긴 맞는데, 어, 실질적으로 이제 블로그 처음 하시거나 이제 접하시는 분들이 와 하는 이유가 조회수가 많으면 와 돈도 많이 벌겠구나 이렇게 하는데 시-, 실상은 보자, 어, 세 가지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 어, 순수하게 보면은 저희 이웃 중에서 음, 잠깐만요. 그냥 대표적으로 예를 들게요. 그냥 이웃님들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세 가지가 부류가 있어요. 개인적인 자기의 이제 일상이라든지 주관, 취미 그런 거를 글로 올리시는 분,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여러 사람에게 알리고 좋은 것을 공유하시는 분과 업무적인 부분, 저 같은 사람 이를 알려가지고 홍보를 하는 분, 어떤 분들은 원고를 대필해서 쓰시는 경우, 제가 이 번, 삼 번에 속해 있겠죠. 아니면 사 번은 아예 뭐 용어를 담지 않은 글을 쓰는 사람, 그 사람들은 제가 제낄게요. 일단 세 가지 부류가 있는데, 가장 제 오래된 강백이님 같은 경우에 뮤직 이분도 접는다고 하셨는데 결론적으로는 못 접죠. 이렇게 이제 음악을 올리셔가지고 여러 사람 뭐 취미라든지 뭐 이렇게 늘씬하죠. 음, 이렇게 음악에 관-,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를 재미나게 꾸며서 알려주신 분들도 있고요. 뭐 여러분들이 많아요. 이분도 이웃 엄청 많습니다. 거의 만 명 엄청난 분이십니다, 이분. 그 다음에 어 보자, 우리 누수 단장님 한번 볼까요?
요렇게 이제 업무적으로 하루에 뭐 백 명 방문하시는데, 이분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고객분들이시겠죠. 광주 지역 근방에서 이제 누수 관련된 부분을 이제 찾아가지고 이런 거를 하시는 분이시고, 그 다음에 누수의 신님도 계시고, 이분은 조회수는 작아도 실질적으로 한 이십 년 이상 업무를 하셔가지고, 아니다, 사십삼 년 정도? 와, 그 이렇게 오래 하셔가지고 단골 손님들이 보일러 하나 고쳐가지고 이십 년 만에 보일러를 수리 <laughs> 음, 엄청나십니다, 이분. 자, 한 번씩 보면은 와 합니다. 직접 다 블로그 작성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이렇게 이제 이런 지금 두 번째 부류가 있듯이, 어, 지금 뭐 예로 들어가 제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요렇게 제가 같은 정보 선거를 좀 많이 올려놓죠. 저는 뭐 대출 관련된 부분 이렇게 보시면 조회수가, 잠깐 얼굴 좀 치울게요. 이런 식으로 쭉 나옵니다. 이건 많이 올해 아마 한 일주일에 한 개, 두 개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자주 쓰는 글은, 음, 보자. 세금 관련된 내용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된 내용. 특히 세금 관련된 내용은 특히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어떤 건 폭발적인 것도 있고, 어떤 건 아예 뭐 옛날 글들은 없어지는 글들도 있고. 일단 초보 때 할 일은 그냥 서로 이웃 맺고 답방 다니시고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이거는 뭐 취미삼아 뭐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거를 여러 사람들하고 공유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 첫 번째 부류와, 저와 같은 이 번, 삼 번 뭐 광고 하시는 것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은 삼 번 부류 원고비 받아가지고 돈을 버시는 분들, 이렇게.
이게 지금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원짜리도 있고 이만원짜리도 있고 십만원짜리도 있고 이십만원짜리도 있고 삼십만원짜리도 있는데, 제 같은 경우에는 약간 페이가 좀 큽니다. 제가 키워드 싸움 좀 할 줄 알거든요. 파이터입니다. 근데 안 하죠. 요새 귀찮아가지고 머리가 아파서 하는 일도 바빠 죽겠는데. 자, 그 다음에 매일 왜 일, 일 포스팅을 해야 되는 이유도 이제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우리가 매일 일, 일 포스팅을 한다면은 일 년을 쓰면은 삼백육십오 개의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두 개를 쓰면, 아, 갑자기 <laughs> 계산이 안 되네요. 삼백육십오 곱하기 이는 일 년에 칠백삼십 개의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글이 하루에 한 개씩 조회가 된다 하면은, 어, 일 년 뒤에는, 음, 칠백삼십 회 조회가 일 일 뜹니다. 두 번씩 조회가 된다면 그 글들이 천사백 명의 뭐 글이 뜨겠죠. 아니면 세 번씩 조회가 된다. 그 글들이 각각. 어, 그럼 이천 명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발행을 해요. 음, 한 십 년 이상 하신 분들 같은 경우 하루에 만 명, 십만 명, 오만 명 들어오는 경우도 제가 많이 봤어요. 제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쓴 글 중에 보면 보자, 제가 가장 왕성하게 고객들을 이 지금 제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서 제가 했던 게, 과거에 카페, 울산에서 카-, 카페 활동을 하다가 이제 완전 접었지만은, 자, 그 카페 활동을 하면서 제가 네이버 지식인 활동도 같이 했어요. 그때 당시에 이거 잠깐 얼굴 좀 치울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뭐 무허가 주택이라든지 매매 진행 중인 집 계약 요런 이제 내용들을 공유를 하면서 이제 쭉쭉쭉 이제 제 조회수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오천사백 명짜리도 있어요. 이 글들이 지금도 조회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왜 일일 일 포스팅이 중요한지. 어? 조회가 안 되네요. 어, 주간 조회, 조회, 조회는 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음, 부모 자식 간 아파트 매매 백 퍼센트 나왔죠. 자, 봅시다. 없네요. 찾다 찾다 <laughs> 가셨는가 봅니다.
아니면은 보자. 지금도 찾으시는 글들이 어, 요런 글들이 있어요. 보면 가족 간 분양권 거래하는 방법. 이 글이 지금 이천십구 년도 칠월 달에 작성한 겁니다. 정확하게 삼 년 전의 글이죠. 통계를 한번 볼게요. 어, 오늘 네 명 들어왔네요. 어제도 네 명, 어, 아랫게는 빵 명, 사, 네 명, 세 명 이렇게 들어와요. 유입 경로를 보면은 어, 가족 간 분양권 음, 쭉 찾아봅니다. 음, 내게 어딨노? 어, 여기 있네. 이런 식으로 떠요. 일반 웹에서 검색 가능하게끔 뜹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조회를 하시는 거죠. 사람들이 꼭 우리 네이버상에 보면은 <clears throat> 꼭 view라든지 일 페이지 view 그 검색이 꼭 중요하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은 제가 대출 관련된 글을 썼는데 그렇게 제가 뭐 노리고 한 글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사십칠 명의 조회수가 있지만은 여기서 보시면 조회를 오늘 열세 명 했습니다. 유입 경로를 보시면은 뭐 유튜버 사업자, 강동구 아파트, 전세 후순위 대출. 제가 원하는 키워드는 이거예요. 유튜브 사업자 꼭 필요 없어요. 어, 두 번째, 첫 페이지 두 번째로 뜹니다. 근데 제 글은 제 글을 잡아먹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겠죠. 그러면 전혀 다른 키워드를 사용을 해야 된다 보시면 됩니다. 잠깐 얼굴 나올게요. 그럼 이 일 일 일 업로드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본인이 과거에 삼 년 전에나 사 년 전에 쓴 글들이 노출이 됩니다. 계속적으로. 그럼 제가 생긴 지역정보 이거 예전에 초창기 때 막 글감 없어서 막 쓸 때 아무렇게나 글감을 제가 막 쓸 때, 어, 잠깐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은 한국타이어 북울산점이라든지 음, 조회수 이천 명 나오죠. 여기 보시면 통계를 한번 볼 거예요. 띄엄띄엄 한 명, 영 명, 한 명. 이거 커요. 유입 경로를 한번 볼게요. 또 한국타이어 북울산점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누가. 아, 예, 뭐 화면도 나오고 하네요. 여기 또 웹에서 검색이 되네요. 제 글이. view에서는 검색이 안 됩니다. 지금은. 웹에서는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일 일 일 포스팅 의미는 이런 식으로 간다 보면 되고, 또 다른 예는 잠깐만요. 아, 그래. 사과농장 요거를 한번 볼게요. 사과농장도 제가 이 년 전에 작성을 해둔 글인데 띄엄띄엄 옵니다. 이 보면 제가 주간 기준으로 볼게요. 이번 주에 두 명, 어, 칠월 중반에 두 명. 그럼 이번 주에 왔는 유입 경로를 한번 볼까요? 잠깐. 음, 네이버 모바일로 들어왔네요. 아, 이거 타고 제 주, 주요 지역 이쪽에 보시면 우측 지역 카테고리 이런 걸 보는 거죠. 보고 들어왔죠. 또 보링점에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올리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통계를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일 일 일 포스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이 지금 주간상에 보면은 통계 경로가 나와요. 그럼 유-, 유입 경로를 한번 볼게요. 일주일간. 뭐 못생긴 얼굴 잠깐 치우고, view 검색에서 광주시 케이 세븐 엔진 오일 누유. 제 글은 잘 안 뜨겠죠. 근데 찾다 찾다 보면 view에서 찾아서 수리하셨겠죠. 일단 매일 일 일 일 포스팅을 하다 보면 과거의 글들이 지금도 조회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잠시만 요거 중단시켰다가 다시 연결을 할게요. 이제 제가 이거 무료로 쓰는 공캠이다.